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함께하는 복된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은 예수님의 공생애에서 행하신 마지막 기적입니다. 이 기적은 예수님이 그동안 행하신 기적들 중에서 최고의 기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기적을 행하신 일이 이미 있었지만 야이로의 딸은 죽은 직후에 다시 살리신 것이고, 나사로는 죽은 지 이미 나흘이나 지나 시신이 부패하여 냄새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살리신 기적입니다. 이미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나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기적을 다루는 이유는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시는 자세와 내용을 본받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들 모두 이러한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아서 반드시 응답받는 놀라운 기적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나요? 첫째, 주님은 겸손한 자세로 기도하셨습니다. 사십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기도하셨습니다. 나사로가 부활하는 기적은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 이루어진 것이지만 그 권능을 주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려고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자의 자세는 굉장히 중요하지요. 기도는 내가 하지만 응답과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설교하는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사역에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은 절대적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과 능력을 받아서 이 땅에서 선한 일, 즉 모든 병든 자와 약한 자를 고치셨고 마귀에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을 의지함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모든 곳에서 모든 일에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권능과 능력이 당연히 있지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모든 것을 철저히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을 통해 일하심으로써 제자들에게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는 기도를 하시면서도 하늘을 우러러보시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심으로 이 모든 일이 하나님 아버지의 권능과 능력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임을 세상에 분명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는 높이시고 자신은 철저히 낮추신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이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중심의 기도, 하나님을 높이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 바로 교만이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신명기 팔 장 십사 절에 보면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한다고 하셨고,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칠 절에 보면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신다고 하셨습니다. 시편 백일 편 오 절에 보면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하셨죠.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용납하지 않으시고 패망하게 하시며 대적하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교만한 자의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지 않으시고 응답도 하지 않으십니다. 특별히 기도 많이 한다는 사람일수록 교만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능력이 많은 사람일수록 교만을 경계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 응답을 통하여 하나님을 높일 뿐 나를 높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수록 더욱 겸손해져야 하고 능력이 많이 나타날수록 더욱 자신을 낮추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더욱 큰 응답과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셨습니다. 본문 사십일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시면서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이미 확신하고 기도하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기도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고 확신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다만 우리의 기도의 동기와 목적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어긋나지 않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왜냐하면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와 의심하지 않고 확신 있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반드시 응답받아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놀라운 기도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본문 사십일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이미 확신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오십 편 십사, 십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자꾸 달라는 기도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하나님께 달라고 요구하는 기도가 잘못된 기도는 아니지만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을 고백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더 기뻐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미 받은 은혜 감사하고, 할렐루야, 이미 받은 은혜 감사하고 앞으로 구하는 것도 주심을 미리 감사하며 기도하는, 앞으로 구하는 것도 주심을 미리 감사하며 기도하는 그런 복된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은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본문 사십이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지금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목적은 나사로를 살리려는 것입니다. 그럼 나사로를 살리려는 목적이 무엇인가? 왜 나사로를 살리려고 하시는가? 그것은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수많은 조문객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온전한 구주로 믿게 하려는 것이 목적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라고 하는 걸 보면 예수님이 의도하신 목적이 충분히 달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여 그들을 구원하고자 기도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렇게 이웃을 사랑하여 드리는 기도는 가장 성숙하고 고귀한 기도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힘이 있다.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힘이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기도할 때 내 자신의 유익보다 이웃을 사랑함으로 이웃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성숙한 기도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기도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기도 이전에 아버지의 뜻대로 사시는 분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은 이 기도에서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주님이 항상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는 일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항상 그 아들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기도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생활이 기도의 가장 중요한 기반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기도는 내가 아쉽고 급하고 문제를 당해서만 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기쁠 때나 괴로울 때에도 항상 아버지 하나님과 대화하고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내 영혼에 채우는 것, 하나님의 뜻을 내 영혼에 채우는 것, 그것이 곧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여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에 힘을 쓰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이는 것과 같이 모든 무리들을 다 보내신 후에 따로 산에 올라가 밤새 기도하시곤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게 되면 항상 그 뜻을 힘써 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기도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항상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힘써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런 삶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가장 중요한 요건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항상 기도하기를 힘쓰되 첫째, 겸손한 자세로 기도하고, 둘째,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고, 세 번째, 이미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또한 지금 기도하는 것과 앞으로 기도하는 모든 것에 응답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기도하고, 네 번째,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하고, 다섯째, 기도 이전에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을 통해 기도 응답을 받기에 합당한 삶을 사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 모두 예수님의 이 다섯 가지 기도 모범을 따라 기도해서 모든 기도에 응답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권세와 능력 가운데 문제가 해결되는 복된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